우리가 공부를 하니까 뭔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지 이걸 모르는 겁니다. 지금 공부는 뭐냐면 법문을 잘 듣는 거예요. 선생님이 가르치는 이 법문을 잘 듣는 게 공부다. 그럼 잘 듣습니다. 그래, 어떻게 듣습니까? 하니까, 저녁에도 듣고 아침에도 듣고 하루 종일도 들어요. 그래. 이건 듣는 거지 잘 듣는 거하고는 틀립니다. 선생님이 비메이커로 나와가지고 진리를 쏟아내는데, 쏟아내니까 지금 전부 다 받아들이면서 이 듣는 게 어떻게 듣냐면 길 지나가다가 듣고 재밌게도 듣고 듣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사찰에 가갖고 스님이 이렇게 법문한다 하니까 어떻게 들었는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정신을 차리가 들어야 됩니다. 꼿꼿하게 자세도 안 변하고 그 말씀을 듣느라고 전부 다 이렇게가 아주 자세와 마음이 요래가 있어요. 이 진리가 그 법문보다 못한 것이냐 우리가 분별을 해봐야 됩니다. 질량이 그러한 법문보다 이 질량이 못한 건가, 이 생각을 우리가 해봐야 되는 거죠. 허접한 것도 그렇게 듣는다라고 하면 질량 있는 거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들어야 될까? 요 생각 좀 해봐야 됩니다. 인자부터는. 어떻게 들어도 된다라고 나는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이것이 진심으로 내한테 도움이 되고 질량 있는 가르침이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한다면 이 법문은 엄청나게 소중해집니다. 내로서는 본인들한테는 엄청난 소중한 이 법이라고 했다라고 하면 이걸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어떻게 만지고 어떤 자세로 받아들여야 되나, 이거는 본인들이 하는 거예요. 이게 내가 만일에 김수환 추기경처럼 그런 지위 있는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이렇게 법문을 했다. 이거 어떻게 받아들일 것 같아요? 세계가 발칵 뒤집어집니다. 조계종 총무원장이 이러한 법문을 지금 우리가 이해되게 해줬다. 이거는 세계가 발칵 뒤집어지는 일입니다. 달라이라마도 요 와서 무릎 꿇고 들어요. 요렇게 하면.
근데 거러지가 나왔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건 법문축에도 안 들어가는 겁니다. 재밌게 듣는 거로 끝나는 거죠. 이래 되면 내가 재밌게 들었다면 재밌게 듣는 만큼 들어갈 것이고, 깊게 들으면 깊게 들어올 것이고, 법은 그렇게 통합니다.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진심으로 들어가고, 우리가 법은 말이죠. 3단계로 운용의 법칙이 있는데, 우리가 처음에 받아들여 그냥 듣고 있으면 이게 그 껍질에 딱 이렇게 포진이 돼요. 법이. 이 자연에는 항상 3단계로 들어가게 돼가 있거든요. 이건 3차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과일을 생산을 해도 3단계로 그 껍질이 있고 속이 있고 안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뭐든지 3단계로 존재하는 것인데, 이것이 끝에 다 있느냐, 중간에 들어갔느냐, 속에 들어갔느냐, 이건 틀린 겁니다. 이걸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처음에는 겉에서 참 더 포진할 수 있죠. 어느 정도 이렇게 해갖고 내가 이게 포진이 되고 나면 이것이 옳은 거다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여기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서 진심으로 내 마음을 여니까 속으로 들어갑니다. 통하지. 이 스승님한테 공부하는 것은 법문을 얼마나 소중하게 진심으로 받아들이면서 이 안으로 들어오느냐. 이건 전부 다 내 기운으로 변한다 이 말이죠. 우리가 100일을 이렇게 내가 노력을 해보니까 100일 동안 무엇을 하는 게 노력이냐? 법문을 잘 들으면서 함부로 듣던 것이 100일 동안 내가 진짜로 바르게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여기 100일 공부를 하는 거예요. 100일 기도를 하는 것은, 법을 갖고 100일 기도를 하는 것은 그냥 이렇게 듣던 것이 진심으로 내가 이걸 다 바른 자세와 바른 마음으로 100일을 내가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여기 100일 공부입니다. 그러면 이 법문을 듣는 자세가 달라져요. 이때 100일 동안 들은 거는 이때까지 몇 년 동안 이걸 듣던 거하고는 달라요. 내가 변합니다. 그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 이 공부의 진가를 알고 내가 3년간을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리라.
요는 결심을 쓰게 되는 거죠. 이게 3년 공부입니다. 그렇게 해서 3년 동안 이제 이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자 하니까 눈에 띄죠. 선생님 눈에 띄일 수밖에 없습니다. 진심으로 공부하는 사람하고 가식으로 공부하는 사람이 달라요. 그럼 내 앞에 나타나는 순간에 네 기운이 보여. 열심히 하는구나 하면 지금 너를 안 만져줄 수도 있어요. 하나, 벌써 기운은 다스립니다. 네가 미국에 있어도 내 앞에 안 나타나도 내 앞에 잘 빌라고 안 해도 다 다스려준다. 열심히 하는 사람은 다스립니다. 선생님한테 뭐를 과일을 올리고 존경스럽다고 인사를 잘하고 이런다고 잘 봐주는 게 아니고 공부를 열심히 이 법문을 듣고 진짜 아끼고 사랑하며 공부를 하는 사람, 이 사람을 아끼는 겁니다. 그 사람한테 말 한마디 주파수도 안 던져. 잘 빌라고 오는 사람한테 잘해줘야지 돌아서면 욕을 안 하죠. 잘 빌라고 안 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은 내가 팽기나도 내를 욕 안 할 사람이니까 지금 잘해주는 끝으로 잘해주지 않는다 이 말이죠. 하지만 어느 정도 공부가 되고 나니까 그때는 요래 잡아다 옮겨서 요렇게 공부하면 어떤가 하고 이끌죠. 아니 내가 열심히 하면 하늘이 돕습니다. 여기 공부예요. 우리 3년 공부하니까 선생님이 뭐 어떻게 시킬란가. 공부도 내가 찾고 내가 열심히 하는 것이지. 열심히 하고 있으면 다 하늘이 스스로 움직여주고 다스려주고 다 보살펴주고 하는, 공부하는 자는 하늘이 보살피게 돼 있습니다. 선생님한테 안 잘 비도 돼. 스스로 잘 보니까. 이해됩니까?
네.